이게 뭐지? 뭐야, 내 나인티비 골드 버튼이잖아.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골드 버튼이 왔어요. 아니, 썸네일이지? 잠시만요. 일단 까는 걸 보여드려요. 네, 잠시만. 예, 카메라 조정 좀 하고. 왼손으로 하자. 왼손으로 못 하는데? 아, 왼손이 여기지? 이렇게. 이거. 안 까지네. 아이고. 아, 나 썸네일 찍어야지. 썸네일. 오케이, 됐다. 으아. 저도 안 까봤어요. 잠시만요. 오, 안에 영롱한 무언가가 있어요. 무언가가 있는데 더 까볼게요. 이렇게 돼 있는데 더 까볼게요. 야, 진짜. 어, 이게 뭐죠? 잠깐만요. 어떡하지? 이거 다, 이거 어떡하지? 이거 다시 만들기 때 써야 하는데. 아, 이거, 아, 이거 테이프로 붙여서 쓰면 되겠다. 이거 진짜 그럴 거고요. 이거 나중에 테이프 붙여서 쓸 거예요. 다시 실버 버튼 만들어야 돼요. 실버 버튼을 안 만들어서. 테이프 붙이고 올게요. 이렇게 수습은 했어요. 티 안 나죠? 뒷부분, 앞부분 뭐 별 차이가 없네요. 골드 버튼, 뭐, 뭐야? 뒷부분. 나인티비.
Oh my God, 레인지. 저스트. 아, 제 건 짭이어서 이렇게 이게 있어요. 안 나오냐? 짭. 어, 여기 뭐가 아니에요. 짠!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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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티비. 백만 유튜브. 진짜 온 게 아니라 제가 만드는 거예요. 와, 진짜 만드는 게 진짜 힘들었어요. 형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영상을 찍었지만 그럼 뭐 낸티비였습니다. 안녕. 네.